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오병이어의 기적을 현장에서 본 사람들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과연 그들이 떡이나 물고기를 먹으면서 그 맛을 제대로 느끼면서 먹었을까 의심스러울 정도로 아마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참 놀라운 신비함 가운데, 또 한편으로는 의심 가운데, 또 한편으로는 믿음 가운데 거기에 있었을 것입니다. 누가 설명해 주지 않아도 이것은 모세가 나 같은 선지자가 올 것이라고 예언했던 그 말씀이 성취되는 순간이라고 그들은 여겼을 것입니다. 광야에서 만나가 내리듯이 이 빈들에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모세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를 양식을, 양식을 주고 있다고 분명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 새로운 모세를 통해 새로운 출애굽이 우리 팔레스틴 땅에 일어날 것이고 예수는 그 대역사의 중심, 중심에 있을 왕이라고 분명하게 모셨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것을 예상하고 무리를 떠나 홀로 산으로 가시는 모습이 오늘의 말씀 이십이 절 말씀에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 큰 무리가 기대하는 영광과 권력을 통해 힘을 통해 왕이 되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는 자기의 사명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오늘의 말씀에서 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간다 이야기할 때는 예수님과 같은 고독, 예수님과 같은 홀로됨, 예수님과 같은 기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 예수님이 홀로 기도하신 모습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서 재촉해서 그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십삼 절에서는 예수님이 홀로 산에 올라 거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거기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홀로 산에 올라 기도하셨다는 것은 상당한 관심을 떼, 끄는 대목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사역을 개시하시던 그때에 예수님 마태복음 사 장에서 홀로 광야에 계셨던 것을 제외하고 이와 같이 홀로 계시던 시간이 마태복음에는 유일한 모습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 기도하셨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가 기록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 예수가 홀로 어느 정도 짧지 않은 그런 시간에 기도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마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었을 것입니다. 큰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신 것도 아마 큰 무리를 모으기 위함이 아니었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보여내기 위함이었으며, 또 이제 마태복음 십육 장으로 가면 자기가 누구인지를 밝히는 일들을 펼치시고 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고통스러운 모습, 십자가를 향해 가야만 하는 그 모습을 끌어안고 아마 기도하고 있는 모습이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여러 가지 어려움에 직면해 있을 때, 아니 여러 가지 혼돈스러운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홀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직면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 된다, 잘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그를 의존할 수 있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란 사실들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 직면하는 태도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부터 삼십삼 절 말씀까지 물 위를 걸으신 그 예수님의 기사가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갑니다. 배가 육지로부터 수 킬로미터 떨어지게 되었고 아마 그때까지 제자들은 노를 저어 잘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들은 큰 역풍을 만나 거센 파도로 배를 나가게, 배가 나아가기에 굉장히 어려움을 먹게 됩니다. 거기에 사투를 벌이는 모습들을 고통을 주는 그런 모습으로 분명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수리를 떠나서 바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고통으로 괴롭힘 당하는 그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돕기 위해서 다가오시는 모습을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배 곁에 당도하신 예수님이 즉시 제자들을 안심시키시면서 자기가 예수이신 것을 말씀하시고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황이 없던 긴박한 그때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을 그런 제안을 또 베드로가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에 주여 만일 주님이 나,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라고 그렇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이시라면 이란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이시라면 이라고 하는 이 태도는 조금은 무모해 보이고, 무모해 보이기도 하고 예수님에게는 조금은 의심 섞인 그런 모습을 가지고 등장했기 때문에 당황스러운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에게 오라 말씀하십니다. 오라 말씀하자 베드로는 예수님 보고 넘실대는 바닷물에 발을 내딛고 있습니다. 분명 믿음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바람에 다시 두려워하고 몸이 물속으로 빠져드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다시 자기 자신을, 자기를 구원해달라고 다급하게 외치는 모습이 또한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잘 살펴보면 베드로가 예수님 그분을 바라보고 있을 때 만일 주님이시거든 이라고 말하며 주님을 보고 있을 때에는 물 위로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 다음 삼십 절 말씀 보면 바람을 볼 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라고 하는 말씀 보면 바람을 볼 때에는 두려워하고 빠져드는 일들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두려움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느냐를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긴박한 요청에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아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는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의심했다고 꼬집어 말씀하시는 그 모습이 거기 등장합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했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믿음은 논리와 이성을 초월하는 그런 영역, 영역에서, 영적인 영역에서 하나님 그분과 함께 동참하는 그런 모습이, 그런 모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의심의 근거는 논리와 이성에 기초한 경험에서부터 자기 확신으로 이어진 그것 때문에 의심하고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벗어버리게 될 때 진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영역에 동참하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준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믿음은 믿음의 대상을 누구로 삼고 있느냐 하는 자기와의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진짜 누, 누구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내 믿음의 대상은 누구인지 하는 것들을 언제나 믿음, 신앙은 요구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곧바로 배에 있던 제자들의 고백이 이어지고 두 번의 경험에서 비롯된 좀 더 확고한 신앙 고백들이 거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라고 하는 고백이 나온 것은 주목할 만한 모습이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훗날에 베드로의 그 고백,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정확하게 고백하는 고백과 연결되어진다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내 믿음의 대상은 누구인지, 나는 정말 누구를 바라보고 오늘도 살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이 아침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말씀 이하 삼십육 절 말씀에서는 병든 자들이 다시금 예수님에게 무리지어 나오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육 절 말씀에서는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게 해 주시기만 하셔도 나는 나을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그런 믿음들이 그 사람들에게 생겨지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앞에 물 위를 걸어오신 그 예수님의 그 기사에서 보여지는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한 책망받았던 그 제자들의 믿음과는 대조된 믿음, 주님의 옷자락이라도 손만 댈 수만 있으면 내가 나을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그 믿음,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의 그 믿음이 여기에는 정확하게 잘 나타나고 있다고 보여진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있는 그런 자들에게는 한없이 큰 은혜가 내려지게 되고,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아니하고 내 논리와 이성과 경험과 내 지혜로 바라보는 자들은 어쩌면 예수님에게서 믿음이 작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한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 모습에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있는 그대로 받아, 바라보고 예수님의 옷자락에, 옷자, 옷자락이라도 손만 댈 수만 있으면 나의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될 수 있을 텐데 라고 믿던 그 무리들처럼 진짜 예수를 잘 믿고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홀로 외로이 기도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 기도할 수 있는, 기도로 직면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 앞에 내 모든 혼돈과 내 모든 어려움을 가지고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 우리도 내 믿음의 대상을 정확히 하여 내 논리와 이성과 경험과 지혜로 이해되어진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댈 수만 있어도 감지, 감개무량하고 감지덕지하다, 이런 마음 가지고 진짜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 여러 직분자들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교역자들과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을 위해서 생각하며 직분에 맞는 그 영성과 믿음을 가지고 주를 잘 섬길 수 있는 직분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 민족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내 논리와 내 이성과 내 경험과 내 지혜에 부합하여 이해되어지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며 내 믿음의 대상을 하나님께만, 예수님께만 고정할 수 있는 순수하고 온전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옷자락에 손만 댈 수 있어도 내게는 너무 감사하다, 내게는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다 고백하고 그렇게 믿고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순수함들이 우리에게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이 있을 때, 혼돈스러움이 있을 때 주 앞에 나아가 직면하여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교회와 함께 하셔서 온 교회 성도들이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의 소식을 전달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도들의 생업의 현장들을, 가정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 앞에 기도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께서 주시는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주 앞에 더 깊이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적인